매일매일 새로운 일상 초루먼쇼의 초입니다. 오늘은 모처럼 미세먼지가 없는 그나마 좀 맑은 날씨예요. 보이시죠? 네, 삼청동에 있는 아트선재센터에 지금 나와 있는데요. 제가 여기 왜 나왔냐? 바로 브랜드 에피그램과 레코드에서 특별한 공간을 마련했다고 해서 제가 이곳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어떤 공간들이 마련되어 있는지 저와 함께 따라가 볼까요? 서울 삼청동에 위치한 아트선재센터. 그 한켠에 올모스트홈 카페가 새롭게 문을 열었습니다. 어느 산사의 찻집 같기도 한데요. 고즈넉하면서 편안한 그 분위기가 저는 상당히 마음에 들었습니다. 특히 예쁜 분재들이 곳곳에 눈에 띄네요. 올모스트홈 카페 아트선재센터점에서는 이 공간의 분위기를 좋아할 만한 분들을 위한 다양한 라이프스타일 제품들도 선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공간과 마케팅에 관심 있는 분이라면 한 번쯤 방문해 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공간에 대한 조금 더 자세한 이야기를 듣기 위해 특별한 한 분을 모셨습니다. 올모스트홈 카페를 함께 기획하신 형옥현 차장님과 함께 구석구석 살펴볼까요?
저희는 고객들이 직접 만나서 경험해보고 내가 느껴보고 구매하는 공간으로 다 연출을 하고 있거든요. 아트선재센터 같은 경우는 작년에 저희가 비엔날레에서 레코드랑 이 올모스트홈 카페가 같이 들어갔었거든요. 비엔날레에서 그 전시 공간과 올모스트홈 카페에서 줄 수 있는 이런 좀 편안하고 고즈넉한 느낌들이 고객들에게 굉장히 신선하게 좀 다가갔었고, 문화 콘텐츠랑 저희가 갖고 있는 느낌들이 굉장히 잘 어울리더라고요. 예전에 정말 이게 사람이 무쇠손 만드는 방법으로 하나하나 다 두드려서 만드시는 방법을 계속해서 고집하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그래서 산화금속의 이런 무쇠손을 통해서 좀 더 우리 가족에게 좋은 음식을 만들어주는 엄마의 느낌을 그대로 전달을 하고 있고요. 지금 이 우보농장의 쌀을 보시면 저희가 이번에 처음으로 함께 콜라보하는 상품인데요. 우보농장이 이 이근희 대표님께서 하시는 그 농부세요. 이분은 한국 토종쌀이거든요. 이미 한국의 토종쌀들이 예전에 저희가 이제 여러 번의 전쟁을 겪고 그리고 이제 개종이 되면서 그런 쌀 종들이 다 없어졌대요. 근데 이분은 전통적인 그 방법들을 그대로 고집해서 120여 종을 본인이 직접 키우고 계세요. 이렇게 다양한 쌀들이 있고 이걸 또 이렇게 블렌딩 하신 것들도 있어요. 저희가 그쪽에 또 후원도 해드리고 이런 좋은 스토리를 가지신 분들이 계속해서 본인의 일을 하실 수 있도록 저희도 같이 이렇게 콜라보해서 판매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는 이 에피그램 드립백은 저희가 직접 제작한 드립백인데요. 이렇게 커피도 판매를 하고 있고요. 지금 이런 분재 같은 것들은 중간중간에 좀 넣어놨는데요. 요즘은 집 안에서 본인이 gardening을 하시는 분들도 확실히 더 많이 늘어나고 있거든요. 한옥과 함께 어울릴 수 있는 여러 가지 부채들을 통해서 고객들이 이 공간에 들어왔을 때는 좀 더 편안하고 내가 좀 삶의 여유를 느낄 수 있게끔 이렇게 공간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에 보시는 이런 테이블들이 굿핸드 굿마인드라는 같이 콜라보하는 브랜드의 상품들이에요. 실제로 주문 제작도 가능한 상품이고요. 굿핸드 굿마인드는 용인에서 지금 공장을 가지고 운영을 하시고 있는 곳이고, 저희 에피그램 모든 매장에서 테이블과 의자들을 판매를 하고 있어요. 좋은 우드를 쓰기 때문에 이 우드를 썼을 때 삶에서 느낄 수 있는 여유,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전달해드리는 그런 메신저 역할을 저희가 하고 있습니다. 이 소반은 지금 은행나무로 만들어져 있는 소반이고요. 그래서 보시면 이렇게 은행나무 표시가 있거든요. 네, 이게 보시면 나전칠기 사용법과 이렇게 다 나와 있고 품질 보증이 되어 있어요. 네, 가격대가 사실 비싸진 않아요. 소반을 사실 생각하시면 굉장히 비싸고 고가의 상품이라고 생각하시는데, 이 상품은 대신에 좀 가성비가 좋은, 대부분이 이제 에스프레소 음료, 그리고 저희가 주로 많이 볼 수 있는 에이드나 이런 것들을 많이 판매를 하고 있는데요. 지금 보시면 아트선재점에서만 보실 수 있는 것들이 있어요. 녹차 라떼, 참마 라떼, 수차 라떼. 각각의 우리 몸에 좋은 그 재료들을 가지고 직접 저희가 제조해서 만드는 음료들이고요. 여기에 또 어울릴 수 있게끔 주전부리도 보시면 강정이라던가 약과, 이런 강정이나 약과도 다 스토리가 좀 좋은 브랜드들을 저희가 같이 컨택을 해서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먹거리를 판매하는 곳이 아니고 예전에 그 장인의 방법으로 직접 본인들이 만드는 그 브랜드들의 상품들을 저희도 고객들에게 드리면서 설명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매니저님들이 입고 계시는 셔츠도 에피그램의 셔츠, 모자도 카페 모자, 그리고 앞치마도 카페 모자 같이. 그래서 실제로 이 공간을 그렇게 해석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에피그램에서 올모스트홈 카페가 보여드리고자 하는 이 공간에서는 모든 것들을 고객이 직접 경험하고 내가 경험을 통해서 직접 사용해보고 그리고 구매하실 수 있는 공간. 그래서 지금 음료가 나갈 때 보시면 이런 플레이트가 나가거든요. 네, 저희가 직접 제작한 에피그램 컵이에요. Teacup. 이 teacup과 그리고 이 플레이트도 모두 저희 직접 고객들에게 전달할 때도 사용하고 있고 이걸 구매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단순하게 그냥 상품을 판매하는 공간이 아니라 내가 경험해보고 아 정말 좋아, 나도 한번 이런 감성을 느껴보고 싶어 라고 한다면 직접 구매하실 수도 있는 그런 경험과 판매가 함께 있는 공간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만나볼 공간은 업사이클링 브랜드 레코드의 리스페이스입니다. 판매가 되지 않아 소각될 재고 의류나 미처 쓰이지 못한 에어백 원단 등 그저 낭비되던 것들에 새로운 가치를 부여한 멋진 제품들을 만날 수 있습니다. 레코드의 제품들은 특히 해외에서 더욱 각광을 받고 있다고 하는데요. 제가 만난 패션 디자인과 학생들도 이 브랜드를 많이 좋아하더라고요. 그럼 공간을 좀 더 살펴볼까요? 네, 래코드 리스페이스에서는 오픈을 기념해서 다음과 같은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시면 키링인데요. 안전벨트로 만든 키링이고요. 레코드가 총 3군데 그 공간이 있거든요. 이 아트선재, 그리고 명동성당 지하에 있는 레코드 나눔의 공간, 그리고 마지막 한 군데는 이태원 시리즈 코너에 있는 그 레코드 공간, 총 3군데 공간이 있는데요. 이 아트선재를 시작으로 해서 3군데 공간을 다 이렇게 스탬프를 받게 되면 팔찌 또는 레코드 아트 북을 드린다고 합니다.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